네, 안녕하세요. 낀돌입니다. 네, 좀 오랜만에 제가 찾아왔는데 오늘 또 저기 어김없이 저기 십일월 소울까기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 합니다. 십일월 소울까기 방송으로 소울 조각은 어, 보시는 것처럼 한 이 정도? 총 오백육십 개 정도를 모았거든요. 총 오백육십 개 정도를 모았는데 지난달에 또 노득이었어가지고 이번 달에 또 좀 기대를 해보면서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제가 하던 대로 그냥 컴퓨터 깔게요. 그리고 오늘은 뭔가 느낌이 헤네시스에서 까보고 싶어가지고 헤네시스 브금을 좀 들으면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조롭고 <clears throat> 놀라운, 기운찬, 화려한, 자, 핑크빈, 날렵한, 강인한, 날렵한, 강인한, <clears throat> 날렵한. 잘 넘기고 있죠? 아, 아, 여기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부터 망조죠. 자, 일단은 위대한 핑크빈의 소울이 떴는데 하나도 기쁘지 않네요. 일단은 위핑 하나, 위핑 한 개. 자, 일단 그래도 좀 바라면서 까볼게요. 일단 위핑 하나 먹었고, 위핑 얼마 하지? 요즘 사억도 안 하지 않나요, 여러분? 총명한. 아, 근데 위핑에서 이미 운을 다 써버려가지고 뭔가 기대가 안 된다. 아, 이번에 좀 번갈아 가면서 깔걸. 아, 후회되네요. 날렵한. 오! 잠깐만! 아, 나이스. 위시그는 좀 감 나가죠? 오케이. 위시그 한 개. 이번 달에 뭔가 좀 되는 달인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 잠깐만. 시월 거 적고 있었네. 위핑빈 한 개, 위시그 한 개. 이렇게 되면은 잠시만요. 다른 것도 또 바래봐도 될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위시그 한 개, 위핑빈 한 개. 오케이. 자, 일단 두 개 먹었죠? 한 달에 두 개 먹어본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거든요. 일단 계속 까볼게요. 자, 이제 반반을 까기 전에, 아, 그냥 순서대로 까자. 오늘 순서대로 까는 게 느낌 좋은 것 같아요. 반반, 총명한, 놀라운, 화려한, 기운찬. 오케이. 피에르, 날렵 하나 더 뜰 것 같은데 느낌이. 오늘 느낌 좋은데? 기운찬, 총명한, 강력한, 기운찬. 오케이. 불킨, 날렵한. 왠지 군단에서 뜨는 느낌이거든요. 화려한, 잠시만요. 불킨, 총명한, 놀라운, 강인한. 오케이. 벨룸, 화려한, 기운찬, 강력한, 날렵한. 오케이. 반레온, 총명한. 아, 반, 어? 잠깐만, 방금 위대한 반레온 떴거든요? 아니, 이게 뭐야. 아, 근데 왜 저렴한 싼 것들만 뜨지? 위대한 반레온.
뭐지? 오늘? 뭔가 좀 여태까지랑 느낌이 다른데요. 지금까지 달에 많아야 하나씩 먹었거든요? 와, 세 개를 먹는다고? 오늘 위스까지 먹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이거 세 개 합하면은 그래도 저거 뭐야, 위루타 하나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가격? 아니요, 계속 까볼게요. 화려한 총명한, 오케이. 힐라, 기운찬, 총명한, 기운찬, 오케이. 와, 이거 세 개나 먹었다고? 잠시만요. 일단은 다시 또 소울 분해하고 마저 까보도록 할게요. 가격은 좀 이따 한번 한 번에 몰아서 봐볼게요. 얼마나, 얼마 정도 할지. 아, 근데 요즘 위핑빈은 뭐 원래 싼 거 알고 있고, 위시그랑 저거 뭐야, 위시그랑 뭐지? 하나 뭐 먹었지? 위반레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요즘 반레가 진짜 최고 가성비 소울 아닌가? 한, 아, 그래도 이십억은 했으면 좋겠는데 이십억 안 하겠죠. 일단 좀 이따 다 소울 까기 방송 끝나고 한번 가격 정산 좀 해보도록 할게요. 반레온 소울 조각, 시그너스 소울 조각. 아, 이것도 좀 그거 나오면 안 되나? 자동 분해? 이거 자동 분해 있으면 진짜 편할 것 같은데. 자, 시그너스. 이거 몇 번 못 가고 바로 매그너스랑 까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이번 달에 왜 이렇게 뭔가 소울 조각이 적은 느낌이지? 열심히 모은 것 같은데. 벨룸, 시그너스 소울 조각, 불킨 소울 조각 좋고요. 반반, 삐에르, 핑크빈, 불킨, 불킨 여덟 개 너무 좋죠? 오케이. 불킨 다섯 개, 불킨은 한 두 번 정도 더 깔 수 있겠네요, 느낌이. 반레온 일곱 개. 와, 이거 자물쇠 세 개 잠겨있는 거 너무 뿌듯한데요? 반레온 두 개, 반레온 다섯 개, 불킨 열 개? 뭐야 이거. 오늘 뭔가 좀 되는 날인데? 시그너스 세 개. 자, 벨룸 여섯 개. 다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보자 보자. 자쿰 총명한 좋고요. 핑크빈 화려한 좋고, 시그너스 놀라운, 강인한, 반반, 기운찬. 아, 불킨 삼십 개. 첫 번째 놀라운, 두 번째 화려한, 세 번째 아, 화려한. 오케이. 반레온 두 개, 놀라운. 오케이. 이제 끝이 보이네요. 아, 뭔가 그래도 좀 짭실한 거지만 여러 개 떠서 기분은 좋네. 뭔가 좀 들뜬 상태거든요 지금. 자, 다시 또 분해하고. 작품 반반 한 개. 아, 한 개는 작품 한 개. 두 번째 분해는 좀 안 좋네요. 벨룸 여덟 개 좋고. 작품 여섯 개? 작품 한번 깔 수 있나? 일단 한번 볼게요. 작품 한 번, 놀라운, 그 다음에 벨룸 강력한. 오케이. 이제 분해 마저 하고. 어, 왜 이렇게 뭔가 분해를 많이 하는 기분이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분해. 반레온 일곱 개? 뭔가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반레온 한 번 더. 강력한. 그리고 분해 한 번 더 해주고. 아마 여기서 작품 네 개. 오케이. 이제 분해까지 해가지고 다 소울을 깠거든요. 그래서 남은 소울은 저기 매그너스 세 번, 아카이럼 네 번, 수 한 번. 자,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근데 뭔가 좀 운이 좋아가지고 이거 잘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매그너스 첫 번째, 제발. 강인한, 오케이. 두 번째 <clears throat> 날렵한, 세 번째 날렵한, 오케이. 이제 아카이럼. 여기서부터 진짜 비싸거든요. 아카이럼 첫 번째 강력한. 나 진짜 위아카 한 번이라도 먹어보고 싶다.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거든요, 위아카. 두 번째 청명한, 세 번째 기운찬, 네 번째 뜰 리가 없죠. 오케이, 기운찬. 자, 그러면은 마지막 대망의 수우. 수우에서 만약에 윗수우 한번 떠주면은 진짜 그래도 지금 올해 운 안 좋았던 거 다 커버 된다 생각하거든요. 수우 바로 갈게요. 삼, 이, 일 간다. 제발. 강력한 수우. 와, 물공 이십 퍼네. 그래도 일단은 강력한 수우 이거 아드네요. 아드 사 퍼는 그래도 좀 가치가 있다 생각해가지고 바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드 세팅에다가 아드 좀 낮은 게 뭐가 있지? 아, 다 아카급 발려있네 그래도.
망토들을 하나 구해야겠구나. 네, 일단은 이렇게 이번 달 수, 뭐야, 소울까기 성과는 저기 위핑빈 한 개, 위시그 한 개, 위반리 한 개 먹었네요. 네, 일단은 세 개나 먹게 돼서 기분은 좋고, 잠시만요. 한번 시세 좀 볼게요. 시세가 많이 내렸을 텐데, 근데 큰일이네. 위대한. 위반레 십삼억, 아, 위루타가 이십, 아직 삼십억대 하는구나. 위시그 칠억? 어, 위시그 생각보다 나가네요, 그래도 각. 오. 위핑 삼억 이천. 오케이. 그래도 이번 달은 용돈을 좀 쏠쏠하게 벌었네요. 모처럼 약간 좀 보람찬 한 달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소울까기 방송 이번 달 것도 끝났고, 네. 그리고 제가 좀 중대 발표를 할 게 있는데, 제가 당분간 좀 휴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곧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결혼도 하고, 이게 결혼을 하면서 방송을 하려다 보니까 생각보다 결혼 준비가 좀 바빠가지고 방송을 많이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도 또 뭐 여행이고 집도 구하고 집 문제도 있고 뭐 그런 문제가 하도 많아가지고 일단은 좀 휴식 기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빠르면은 일월 말? 늦으면은 삼월까지도 좀 휴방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최대한 재충전도 하고, 그리고 재충전이랄 것도 없지. 예, 최대한 빨리 생활을 좀 안정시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번 달에 십이월 달에 그 피씨클라도 나온다 하고, 그리고 저기 브이쓰리 오 차 스킬, 세 번째 오 차 스킬도 나오고, 그리고 십이월 달에 벨페도 예정돼 있죠. 뭐 이런저런 너무 기대되는 패치들이 많았는데, 일단은 그 패치들 리뷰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다음 달 십이월 달 소울까기 방송도 제가 또 최대한 일 년 데이터를 모으고 싶어가지고 그거는 뭐 녹화라도 떠놓든지 해가지고 뭐 내년에 올리든지 하겠습니다. 네, 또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휴방을 하게 됐고, 그동안 저희 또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